벌써 15년이 지났다고?
벌써 15년이 지났다고? 어머머, 혹시 배정인 씨 아직 계세요?
2009년 한 청년의 무모한 도전으로 시작된 아름다운배움. 교육의 불평등을 줄이겠다는 포부로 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결과물이 된 거잖아요.
그 길 위에서 많은 이들을 만나고 함께 배우며 성장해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족 프로그램은 아름다운 배움에게 소중한 인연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 인연 속에서 아름다운 배움에게 한없는 애정과 믿음을 보내준 어른 친구, 다움러움 가족을 소개합니다.
동네 배우가.
가족이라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
다움러움 가족과의 첫 만남은 가족 캠프가 한창이던
어떤 느낌일까?
엄마 아빠의 결과물이 된 거잖아요.
행인성원에서였습니다. 그곳에서의 경험은 더 따뜻하고 단단한 가족을 꿈꾸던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전환점이
정말 좋아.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절박함이었어요.
되었습니다.
처음에 아움을 쫓아왔던 게 절박함? 내 아이를 키우는 거나 내 가족의 뭔가 중심을 잡고 싶은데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제 그런 내 고민들이 많은 사람들이 가족 캠프에 모여 있다고 해가지고 같이 왔고, 근데 너무 감사하고 신기한 경험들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희 가족 캠프에.
캠프에서. 제가 너무 힘들다고 생각했던 우리 가족의 문제를 다른 가족분들이 너무 아름답게, 아, 저렇게 아이를 키울 수도 있구나. 그래서 긍정적으로 봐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맞아. 난.
간절한 마음이 통했던 걸까요? 가족 캠프를 통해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 변화의 증표로 특별한 이름까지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호고요. 이제 아움에서는 다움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다움의 뜻은 대표적인 뜻이 아름다움의 다움이고요. 외모도 그렇지만 내면이 굉장히 아름다운 청년이라고 주변에서 말씀들 많이 하세요. 저는 조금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저는 사실은 남자다움이 더 마음에 들긴 하지만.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 수지에서 <laughs> 두 아이 키우고 있고, 비개노의 싱그러움처럼 <laughs> 살고 싶은 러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저희 부모님의 영향으로 아주 7살 때부터 아움을 마주해온 이지민이라고 합니다.
더 좋은 관계를 위해 가족 모두가 노력했던 날들. 그 시간을 발판 삼아 이제는 그 따뜻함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렇게 다짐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던 이들에게 교육은 또 하나의 중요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랐고, 그리고 대가족에서 자랐고, 또 동네 친구들하고 놀면서 자랐기 때문에 우리 애들도 그렇게 사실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아파트에서 키우다가 이제 고기동 허름한 주택 들어가서 이렇게 키웠고, 그러니까 그때 굉장히 깊은 감동? 그런 걸 받았던 게 애들을 같이 키우고 싶었고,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는 단체였기 때문에 굉장히, 예.
그리고 뿌리 깊게 고마운 것도 있어요. 저희가 해남 출신이다 보니까 내려갈 때마다 거기가 어떻게 붕괴되고 있는지를 알고 보고 있어서 되게 절박한 심정이기도 해요. 저희 조카도 지금 6명인데 내년에 학교에 들어갈 친구가 없어요. 조카 하나라서 둘째는.
그치, 소멸되고 있어.
그래서 농촌이 거의 죽어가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아움이 그런 농촌을 찾아가서 만나주고 대학생들과 연결해주고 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라고 했던 그때 그 충격적인 고마움이 좀 있었어요.
몰랐다가.
네네. 그래서 더 후원하게 되고 잘 됐으면 좋겠고 진짜 감사하다는 생각? 그래서 저희도 만약 도움이 된다고 하면 나중에 고향에 가서 뭐라도 하고 싶은데 그걸 먼저 해주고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아움이 진짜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다. 앞으로 할 일은 더 많을 것이다. 근데 그거를 돈을 벌게 해줄 것이다. 여기 미래의 마케터가. <laughs>
다움과 러움이 공감하는 교육 현실과 이들이 실천하는 나눔은 가족 안으로 퍼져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린 시절 가족 캠프에 함께했던 지민 양은 아름다운 배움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가정 부분 말고 그럼 자꾸 끊어주세요.
이거를 보고 생각이 났는데 러닝메이트가 생각났어요.
와.
약간 두 가지 이중적인 의미, 그 런닝하는 메이트랑 러닝 배울 때 쓰는 런하는 메이트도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두 분의 영향으로 어렸을 때부터 아름다운 배움을 잘 접했었고 저는 약간 함께 커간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슬로건
배움의 길을 함께 걸으며 서로를 성장시키는 러닝메이트처럼 그 길 위에서 만난 사람들은 단순한 동료가 아니라
진짜 제 가슴 속에 있는
이따가 이거 들고 사진도 찍어주세요.
희망이 되었습니다.
네.
좀 이따.
아름다운 일을 하고 누군가와 함께 하려고 하는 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좀 편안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사람이 희망이라고 하는데 저는 아움에 계신 분들 보면서 아, 아직 이 세상에는 인간, 사람이 있다.
아, 감동이다.
<laughs> 커넥팅을 하는 고마운 사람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 그리고 그 안에서 저희 가족도 같이 성장했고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자라서 늘 감사함에 있습니다. 저 돈만 생기면 오겠습니다. <laughs>
가족의 의미를 찾아 걸었던 길이 이제는 한 가정을 넘어 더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변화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아름다운 배움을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저보다 훨씬 훨씬 더 아름다운 배움에 진심이신 분들이 있다는 걸 깨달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이 아름다운 배움이 15년이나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배움을 성장시키고 아름다운 배움을 더 일할 수 있도록 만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배움은 가족 다움, 러움, 지민과 함께 아이들의 아름다운 배움을 응원합니다. Connecting with Aum, 아름다운 어른 친구 다움러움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결혼 19년 차, 그리고 큰아이 18년.
저는 진짜 돈을 벌고 큰 돈이 생기면 제일 먼저 아움에 투자하고 싶거든요. 그게 늘 너무나 안타깝고.
투자죠? 기부 아니고?
<laughs> 네.
<laughs>
네, 기부는 당연히 할 거고 일단.
저는 그래서 엄마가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